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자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방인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이 전해준 복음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하면 너희가 구원받으려면 율법 지켜야 돼, 할례 받아야 돼, 음식법과 날과 절기 다 지켜야만 돼 라고 가르쳤어요. 근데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다 지키며 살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와서 율법 안 지켜도 돼, 할례 안 받아도 돼, 음식법과 날과 절기 다 지킬 필요 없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주님으로 믿으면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라고 가르쳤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사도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이방인들이 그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새 사람이 되었는데 문제는 여전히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인 옛사람의 가치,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예수를 믿거나 또는 그래도 우리가 유대인들의 말처럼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 거 아닌가 하는 어떤 압박감 속에서 예수님을 믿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이방인 성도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히 사는 삶이 어떤 삶인지 올바르게 정리해 줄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방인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스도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편지를 쓴 것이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부터 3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누구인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려주고요. 4장부터 6장까지는 예수님을 믿고 새롭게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그 정체성으로서 합당하게 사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즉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당시 에베소서 교회의 성도들의 고민뿐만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고민이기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다니고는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기도 하고 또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좋다라고 말할 때 그 기준이 무엇인가를 보면 대부분이 일주일에 예배 몇 번 드리는가, 새벽기도 나오는가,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기준으로 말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그 믿음의 출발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가를 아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믿음이요, 영생이요, 구원이라고 끊임없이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아는 것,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장부터 3장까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를 찬양함으로 시작해요. 그런 다음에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들이 정말 간절히 알기 원한다고 하면서 네 가지 기도를 합니다. 첫째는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두 번째는 성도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세 번째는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그 기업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믿는 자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 성도들이 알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그럼 이 네 가지 기도를 한마디로 딱 정리하면 성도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간절히 알기 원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단순히 나는 예수님 믿었으니 구원받아서 이제는 죽어서 지옥 안 가고 천국 가, 단순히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전에는 내 삶의 주인이 나였다면, 그래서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다면 이제는 모든 것이 하나님과 다 관계되고 하나님을 내 삶의 가치로 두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완전히 새 사람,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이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시고자 하는 참된 행복과 가치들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일하는 방식은 무엇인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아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는 아는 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세상과 다른 삶을 사는 능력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아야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 수 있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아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1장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알려줘요. 하나님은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신 우리 아버지시래요. 또 우리에게 아름다운 기업의 영광을 상속시켜 주시는 분, 즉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여 주시는 분이시래요. 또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세상의 주권자라고 소개합니다. 그런 다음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를 영광을 상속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알려줘요. 그것이 바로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계획하시고 그 복음의 비밀인데, 그 복음의 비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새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고 모든 만물을 예수님 발 아래 복종케 하심으로 만물 위에 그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어요. 즉 교회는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머리 되신 예수님과 연결된 예수님의 몸이에요. 즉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 이제 교회도 예수님 안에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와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예정하시고 계획하신 그 복음의 비밀, 곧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존재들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아름다운 기업의 영광을 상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또 머리 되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 만물을 다스리고 회복시키는 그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라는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회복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방법은 우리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가끔 성경을 읽어도 무슨 말씀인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이해도 안 되는데 말씀을 읽어야 됩니까? 라고 묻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도 꼭 읽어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우리 언젠가 말씀 나눔을 할 때 우리 숙정자매님이 이런 나눔을 한 적이 있어요. 이번 주에 여호수아 성경을 읽다가 라합 부분을 읽는데 왜 이렇게 됐는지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신기하게도 오늘 설교 시간에 목사님께서 라합을 설명해 주셨어요. 어머, 너무 놀랐어요. 라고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몰라도 이해가 안 돼도 말씀을 읽어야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을 수가 있어요. 또 몇 주 전이었죠. 우리 성교자매님이 설교를 다 들은 후에 목사님, 그런데 예후는 왜 금송아지를 없애지 않았을까요? 하고 물었어요. 여러분, 말씀을 들었는데 잘 이해가 안 돼서 안 되거나 또 말씀을 읽어도 깨닫지 못할 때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게 되고 말씀을 누군가가 알려줄 때에 말씀 이해 안 되고 저 설명 이해가 안 되고 몰랐던 부분이 풀려지고 깨닫는 경험이 쌓이고 쌓이면 우리 삶은 하나님을 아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됩니다. 또 하나님을 아는 또 다른 방법이 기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의 관계를 가지는 시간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때 우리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경험을 하게 돼요. 기도가 응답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실하신 사랑을 경험이 쌓이고 쌓이면 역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우리 믿음은 더욱 자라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누구이시며 어떤 분이시며 그분들이 무슨 일을 하셨는지 또 그분들이 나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아는 일에 힘써야 돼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또 그리스도인 되었는데 그 정체성이 무엇인지 알려준 후에 이제 너희가 그 정체성에 맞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즉 내가 알고 경험한 하나님과의 그 수직적인 관계를 내 삶의 수평적인 관계에서 드러내고 증명되고 증명된 삶을 살라는 거예요. 바울은 우리 삶을 네 가지의 수평적인 관계로 설명해요. 첫째는 교회 안에서의 관계이고, 두 번째는 세상과의 관계, 세 번째는 가정에서의 관계, 네 번째는 영적 존재와의 관계예요. 즉 내가 알고 경험한 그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가 이 네 가지의 수평적인 관계에서 드러나고 증명될 때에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이고 하나님을 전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도 않고 또 설교 말씀을 듣지도 않아요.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고 있는 우리들, 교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즉 우리 삶을 보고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 합당하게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4주 동안 그리스도인에 합당한 이 네 가지 수평적인 관계를 하나씩 살펴볼 텐데, 그 첫 번째로 오늘 교회 안에서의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관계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즉 머리 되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유기체지요. 이것이 교회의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본문 4장 1절에 보니까 바울은 너희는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럼 합당하게 행한다는 말은요, 일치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에요. 무엇과 일치하는 삶이 합당한 삶일까요? 바로 머리 되신 예수님의 통치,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진리의 말씀과 일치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과 일치하는 삶, 하나님을 믿는 것과 일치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아는 그 일치하는 복음이 합당한 삶을 사는 방법을 알려줘요. 우리 4장 2절 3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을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리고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려면 힘써 지키라고 말해요. 무엇을 힘써 지키라고 말합니까? 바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이래요. 여러분, 교회는요, 우리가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평안을 매는 줄로 우리를 이미 하나 되게 하셨어요. 그러므로 교회의 출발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하나로 묶어주셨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하나 된 이 교회를 힘써 지켜야 돼요. 그런데 무엇으로서 이 교회의 하나됨을 힘써 지킬 수 있는가 봤더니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교회에 대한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우리가 죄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음으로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사는 자들이 되었어요. 여러분, 성령을 따라 살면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요. 그것들이 다 무엇인가 봤더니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 이래요. 즉, 여러분, 우리가 겉으로 얼마나 은혜스럽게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을 불렀는지, 일주일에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리고 얼마나 많은 기도 시간을 했는지 겉으로 보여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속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즉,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으로 서로 성도들과 성도가 서로 어떻게 대하느냐, 하나님의 성품으로 대하느냐, 하나님의 성품으로 관계를 맺느냐, 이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죄인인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다시 관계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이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오래 참으시고 우리 죄인들을 용납하시는 사랑의 성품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요, 하나님의 성품으로 하나됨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만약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이 아닌 교만하게 행동하고 쉽게 서로에게 화를 내고 또 다른 사람의 잘못과 실수를 참지 못하고 비난한다면 우리는 교회의 하나됨을 깨뜨리고 교회를 더럽히는 자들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요, 이 하나됨을 힘써 지키지 않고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나는 바울이 더 좋아, 나는 아볼로가 더 좋아, 나는 게바가 베드로가 더 좋아 하고 서로 분열하고 나뉘었어요. 이런 고린도 교회를 보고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한 교회를 너희가 서로 분열하고 나누는 행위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너희가 더럽히는 행위다 라고 말해요. 즉, 우리 교회의 거룩함은 하나님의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는 것이 교회의 거룩함이고 그것을 깨뜨리는 것이 교회를 더럽히는 것 자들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분열은요, 하나님의 성품이 아닌 육체의 욕심에서 나오는 거예요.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에서 성령의 열매와 반대되는 것이 육체의 욕심에서 나오는 것들인데 그것들을 쭉 나열해요. 육체의 욕심에서 나오는 것들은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화내는 것, 당짓는 것, 분열하는 것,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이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우상숭배하고 화내는 것을 같은 육체의 욕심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분열하는 거, 이단 같은 거라는 거예요. 또 술 취한 거, 점치는 거, 이것과 같은 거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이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지 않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경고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의 그 영광스러운 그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교회 안에 나는 담임 목사님 파다, 나는 원로 목사님 파다 나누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사역자와 또 평신도를 나누고, 또 직분자와 직분을 못 받은 자를 나누고, 또 은사를 받았냐 못 받았냐로 막 계속해서 나뉩니다. 여러분, 왜 교회가 이렇게 나뉘어질까요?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의 모든 죄의 허물과 잘못을 덮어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고 아는 사람은 믿는 성도들과 관계를 할 때 기꺼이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작은 실수나 잘못도 용납할 줄 아는 사랑의 성품으로 서로를 대하고 관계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받은 은사와 직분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겸손하고 온유하게 섬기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알고 경험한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안에서 맺는 관계이자 그리스도인들의 합당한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어요. 즉 교회가 되었습니다. 성령님의 사역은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므로 교회가 성령을 따라 하나 되는 일을 힘써 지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근데 바울은 교회가 하나 될 수밖에 없는 분명하고도 명확한 근거 또 7가지를 제시해줘요. 우리 오늘 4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또 보겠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그럼 바울은요, 우리가 이미 한 몸이래요. 그런데 또 하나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몸도 하나요, 성령님도 하나요, 우리 부르심도 한 부르심이요, 주님도 한 분이시고 우리의 믿음과 세례도 하나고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말씀하면서 맨 마지막에 하나님은 만유의 아버지시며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끝맺어요. 즉 세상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능력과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서 서로 조화를 이루고 통일되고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계획하시고 예정하신 복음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에 보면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라고 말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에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화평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된 그 관계로 사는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화평케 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이 되어서 화목케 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화평케 하는 역할이 되어서 믿지 않은 자들과 하나님을 화목케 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의 가장 특징이 있다면 바로 화평케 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죄로 인해서 늘 깨지고 나뉘고 갈라져요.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고 생각하는 그 기준대로 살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과 다르면요, 세상 사람들은 결코 연합하지 않습니다. 하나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모습이 바로 연합하고 화평하고 하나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서로 원수가 되고 깨지고 갈라진 이 세상에서 화평이 일어났는데 서로 하나가 되고 연합되는 통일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대표적인 게 뭘까요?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전에는 결코 하나 될 수 없는 원수였어요. 철천지 원수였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한 상속자가 됐어요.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약속에 참여한 하나님의 한 자녀가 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온 인류가 하나님과 화목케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것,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서로 화목한 관계가 되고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통치를 따라 서로 통일되고 하나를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애정하시고 계획하신 복음의 비밀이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그 복음의 사역이에요. 그리고 이제 성령께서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으로 회복된 우리들, 곧 교회를 통해서 이 사역을 이루어 나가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죄인을 화목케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지금 바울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바울은 오히려 이 일을 위해서 자기가 영광스럽게 생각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는 머리가 되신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 하나님의 성품으로 서로 연합하고 하나됨을 힘써 지키며 화평케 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사는 교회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거룩한 삶이에요. 그리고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교회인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경험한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됨의 관계를 맺고 살 때, 여러분, 세상이 교회를 보고 하나님과 화평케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요, 세상과 다르게 산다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가 세상과 다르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아는 길밖에 없어요. 우리가 아까 찬양 가사 중에 이런 고백이 있었죠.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앎이라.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것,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수직적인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 때 수평적인 관계의 그 첫 번째 관계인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화평하고 연합된 삶을 보여주고 지켜나가야 돼요. 이것이 세상 가운데 보여줘야 될 교회의 거룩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늘기쁨 교회 성도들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아는 일에 더욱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늘기쁨 교회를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하나님의 성품으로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과 다르게 서로 사랑하고 연합되고 하나됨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세상 가운데 알려주고 전해주고 보여줌으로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하나님의 화평케 하는 자녀들로 사는 우리 늘기쁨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